이 사람은요, 그때도 원장이고 지금도 원장이야.
네, 지금도 원장이야.
예. 이 사람은 지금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도야. 어.
근데 그 조태용에게 그래서 어, 홍장원 일 차장이 직접 찾아가서 보고를 하려 합니다.
음.
그런데 이 조태용
정보원장. 정보원장.
국가정보원장이 비루하기 짝이 없어요. 그때 그 상황을 아주 생생하게 전달을 하는데요.
맞아요.
그 장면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일단 정무직 회의를 마치고 제 보좌관에게 원장님께 보고 드릴 수 있는 사항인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셨고, 제가 서둘러서 원장님실로 보고를 들어가는 것을 비서실 직원들이 다 봤으니까 아마 보고 드렸던 것 자체를 뭐라고 다르게 말씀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제가 물으려고 들어가니까 원장님께서는 그 정무직 회의를 하셨던 그 소파에 그냥 앉아 계셨고, 제가 앉자마자 원장님, 제가 대통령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아무 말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어서 대통령께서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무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사실은 조금 좀 놀라시라고, 근데 방첩사에서 지금 이재명하고 한동훈을 잡으러 다닌답니다 하고 말씀하시니까 아, 다소 의외의 답을 받았습니다.
오.
내일 아침에 얘기하시죠. 그래서 아니 지금 내일 아침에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장님, 그래도 최소한의 업무 방향이나 지침은 주셔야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앉았던 소파에서 일어나서 가버리셨어요. 더 이상 보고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